음, 약간 약간 빼어있네.
음, 이게, 이게 오일 필터. 이게 오일 필터. 이게 오일 쿨러고. 이게 지금은 새기 시작한 거예요.
새기 시작한 거예요?
네, 새기 시작한 거예요.
우와.
근데 아주
근데 사고는 안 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수치만 나오면.
아, 그래요? 아, 네네네.
반갑습니다. 금아입니다. 오늘은 저 멀리서 오셨다고 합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만나러 가봅시다. 고! 강아지 멋있네. 이 강아지 종류가 뭡니까?
어, 보더콜리랑 셔틀랜드 십독이라고.
와, 진짜 멋있게 생겼다. 이건 늑대같이 약간 좀 생겼네요.
아,
<laughs> 최고 최고. 저쪽에 가서 찍고 올게요.
예, 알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서울에서 오셨어요.
네, 내려왔어요. <laughs>
와, 엄청 먼데 여기 맞죠?
네, 꽤 멀더라고요.
강아지 진짜 멋있대요.
아, 네. 한 마리, 한 마리는 저희 집이고, 한 마리는 친구 강아지인데, 지금 미국 여행 가가지고 열을 봐주기로 했어요.
두 마리. 예. 아, 남자친구분이시고 아까는 같이 나오셨으면 좋았을 텐데 개 때문에 맞죠?
네. 네네네. 아, 그쵸. 맞아요. 사실 같이 그만님 너무 주행 잘하시는 거 아니까 타보고 싶다고 했는데, 강아지를 두 마리다 보니까 힘들 것 같아가지고.
예. 아. <laughs> 예. 아, 그렇죠.
네.
사연을 들어보니까 이게 삼 시리즈 비엠더블유인데 첫 차입니까?
네. 네, 첫 차고 남자친구 투싼 타고 있고 가족들은 케이 세븐 타고 있어가지고 그거 번갈아 가면서 제가 타고 다니다가 강아지가 있으니까 차가 너무 필요하더라고요.
예. 음. 예. 예.
그래서 원래는 캐스퍼를 사자 이러고 갔는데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laughs> 예. 어, 캐스퍼면 연식이 그래도 좀 좋, 좋았을 것 같은데.
맞아요. 다 연식은 좋은데 첫 차고 사실 제가 운전을 네.
예. 재밌게 좋아하시는.
<laughs> 좋아하는데 사실 차는 잘 몰라요.
그렇죠.
그냥 약간 좀 속력 내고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주변 지인들이 너 주행 스타일 보면 캐스퍼는 오래 못 간다.
아. 음.
<laughs> 그래서 추천받은 게 지인한테 삼 시리즈.
<laughs> 아. 캐스퍼 사러 갔다가 비엠더블유를 바로 사붙다.
맞아요.
차 구매한 지가 며칠 안 됐잖아요, 지금.
이제 삼 주 정도 됐습니다.
어, 그럼 빨리 그걸 해야 되는데.
맞아요. 사실 보증기간이 아직 끝나진 않았고 키로수가 사실 간당간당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끝난 거 아닙니까? 키로수는 얼마? 아, 그거 조심해야 돼요. 내가 하나 이야기해드리면, 보증해러 왔는데 했는데 어, 넉넉 잡고 거의 딱 맞춰서 누유를 봐야 되겠다 해서 갔는데 삼십 킬로미터 오버로 못 받은 사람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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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어,
근데 샀을 때 키로수하고 이게 지금 백 킬로미터 남았는데 왜 이러냐 하니까 진단 그거 할 때 키로수를 기재해서 그거 고, 고지 안 합니다.
네네. 어, 어,
간당간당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타지 말고 한번 봅시다.
그러게요. 네네.
그럼 제가 바로 한번 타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삼 시리즈 얼마 주고 샀습니까?
그때 엔카에 올라왔을 때 천삼백구십만 원이었습니다.
천삼백구십.
네.
키로수가 얼마나 되죠?
오만 칠천팔백 정도?
어? 키로수가 왜 이렇게 적죠?
적죠. 그 서울 분이시고 그냥 출퇴근용으로 도심에서만 타셨더라고요.
대박이네. 예. 어, 오만 키로. 몇 년식인데요?
십오 년식이요.
십오 년식, 연식도 괜찮네.
네.
어, 시동을 거는데 보니까 이 마운트 같은 거는, 엔진 마운트 이런 거는 이 진동이 적고, 지금 뭐 진동이 크게 나쁘지 않거든요.
어. 네네네.
그렇지만은 뭔가 약간 엔진 위에 뭐 떨리는 그런 음들, 플라스틱 소리는 조금 나는 편이고, 지금 뭐 아이들 상태도 괜찮고.
네네. 음. 음.
어, 아, 역시. 음, 변속기가 좋네요.
아, 그래요?
변속기 충격이 없네.
네. 오.
어, 이 차는 또 신기한 게 다른 차들은 거의 R에서 있는데 이 차는 약간 D에서 조금 있고, 충격이라기보다도 약간 체결되는 느낌이 좀 강하고, 차마다 다를 수도 있으니까 체결은 빨리 되니까 큰 뭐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아, 괜찮아요.
네. 네. 아, 네. 네. 음.
점수를 치면 뭐 한 팔십 점 이상.
오.
서울 어디서 오셨습니까?
아, 정확하게는 경기도 일산입니다.
예. 음, 엄청 미인이시네요.
네네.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나이, 나이는 어째 되십니까?
<laughs> 서른한 살입니다.
어, 서른한 살.
네네네.
더 동안이십니다.
아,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남자친구도 엄청 그 흔칠하시던데.
아, 네.
장난 아니던데.
<laughs> 어, 네네, 괜찮아요.
얼굴 다 나왔습니다. 괜찮죠? 결혼할 사이 맞죠?
그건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일단은.
<laughs>
<laughs> 개도 같이 나가겠습니다.
네. 네.
예, 예. 야, 남친구는 몇 살입니까?
서른두 살이요.
와, 딱이네.
<laughs>
키도 크고 막 기가 막히던데. 그래도 용기 있게 출연을 하셔가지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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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악플도 달릴 수도 있고 이런데 쉽지 않거든요.
아, 그쵸. 사실, 맞아요.
이 얼굴 노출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게 와,
걱정은 돼요, 사실.
예.
네.
그렇지만은 뭐 충분히 우리가 또 생각할 수도 있고, 뭐 저라도 같은 경차에서 같은 가격이면 캐스퍼가 얼마 했죠?
음. 네. 지금 캐스퍼도 그 정도 했어요. 천삼백오십? 진짜 저렴한 게 그 정도고 조금 더 신, 신차에 가까웠어요.
어,
연식이 별로 안 되다 보니까 거의 신차급?
음,
근데 너무 옵션이 하나도 없는 깡통 느낌인 거예요.
좀 많이 덜컹거리고 맞죠?
네. 맞아요.
근데 주행해보니까 이게 연식이 좀 있어도 확실히 세단은 세단이다.
네네. 네.
작지만 삼 시리즈도.
<laughs> 아, 사실 딜러분께서 주행을 저보고 직접 해보라고 하셨어요.
예.
해보고 사야 된다.
음.
근데 외제차니까 무서운 거예요.
어.
주행을 얼마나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감이 안 오기 때문에 주차장 안에서 일직선하고 다시 후진해서 더 이상 못 움직이겠다고.
어, 그것만 하고 안 하셨네.
네네.
제가 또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서스펜션 자체가 지금 키로수는 얼마 안 되지만 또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조금 사용감이 있어서 좀 약간 물, 무른 느낌이 있어요.
네. 네. 그쵸. 음.
물렁물렁한 느낌. 이거보다 조금 더 탄탄해야 되거든요.
음. 나.
주행 질적으로도 지금 보면 어, 이놈이 좀 안 좋거든요.
오. 네. 음.
서스펜션의 그런 누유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삼 시리즈의 그 땡글땡글한 감이 조금 없다. 오 시리즈 같다.
음.
그냥 오 시리즈가 딱 이 정도에서 약간 더 탄탄하거든요.
음. 네.
오 시리즈보다 약간 무르다.
아. 음.
그렇게 이제 말씀드리면 우리 시청자분들이 어, 이해하기 쉽게 쉬울 수 있겠습니다.
네. 어, 다 예.
사고차는 아니죠.
사고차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옆에 문짝 하나만 도- 교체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가서 하체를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속도로 한번 다 타보고 하체 밸런스가 어떻는지.
네.
아, 조금 좀 타보니까 어, 하체 밸런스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예, 예.
음.
브레이크는 엄청 좋네.
오, 사설 서비스 센터 가서 한번 좀 봐달라고 했는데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예. 아, 그래요.
네. 근데 하체까지 봐주신지는 모르겠어요.
주행 보조가 있나?
어, 왜요?
핸들을 꼭꼭 꺾는 것 같은데 없어요?
아, 없어요.
어, 어 진짜요.
보조장치가 하나도 없어요. 네네.
그 옵션이 좀 많이 딸리죠. 이게 paddle shift도 없고, 그죠?
네. 맞아요. <laughs>
천사백만 원. 아, 비싼가 안 비싼가 모르겠습니다.
<laughs>
왜냐면 칠백오십만 원짜리도 제가 사줘봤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그거 봤어요, 영상.
아, 참. 후륜이에요?
후륜입니다.
어, 후륜고도.
네.
오케이. 스티어링은 좀 쫀득한데, 아, 이게 참.
어,
이게 많이 무너질까?
장거리를 많이 안 뛴 차 같아서. 네.
그래도 어, 생각보다 많이는 안 무너지네. 아, 제가 예, 예.
오, 그래요? 어, 네.
생각보다 많이 안 무너지는데 그래도 좀 많이 다른 삼 시리즈에 비해서 조금 울렁, 울렁하다.
아, 음,
이, 이, 이런 움직임은 아니었어요. 아까 제가 불규칙한 노면에 갔을 때, 아, 이런 움직임이 나올 것 같아서 압력을 줬을 때 커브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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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것 같았는데 어, 그런 건 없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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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직진성 한번 보입시다.
네.
약간 우회전 우측으로 좀 <laughs> 고속도로 타고 오면서 느끼죠?
맞아요. 네. 네, 느꼈어요.
예.
어,
약간 우측으로 가니까 그거 조금 손 보시면 되고.
네.
성격이 너무 쾌활하신 것 같고, 예, 성격이 진짜 좋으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 엔진 질감하고 변속기 질감이 오만 킬로 탔으니까 뭐 신동급은 아니지만 엄청 컨디션이 좋아요. 와, 근데 삼 시리즈 하체가 진짜 복불복인 것 같네. 어떤 차들은 너무 탄탄하고 어떤 차들은 이렇게 물렁하고 이거보다 더 물렁한 차도 봤, 봤거든요. 와, 못하겠더라고. 이제 변속기하고 엔진 따봉.
어, 감사합니다.
예. 아, 밸런스적으로 재미지?
네.
신차 살 때 고민이시지? 카랩을 이용하면 친구 초대 시 카카오페이 상품권으로 변경 가능한 카랩 포인트 바로 지급해드리고, 신차 살 때 발품 팔 필요 없이 전국 이천오백여 명의 딜러분들에게 견적을 받을 수 있으니 직이지 공오공 안심번호가 제공되니 불필요한 영업전화에 시달릴 필요가 없습니다. 카카오페이와 제휴되어 있어 카드사 캐시백뿐만 아니라 카카오페이 추가 캐시백까지 받을 수 있어 더 직입니다. 또 티맵에서 내 차 사기 기능을 통해서도 카랩의 신차 비교 견적 서비스를 이용해 볼 수 있습니다. 신차 살 때는 카랩. 형님 역시 바쁘시던데 지금 조금 기다려보죠.
어, 네.
아, 잘 마시겠습니다.
네.
<laughs> 커피.
<laughs> 어, 날씨가 너무 좋아요, 창원이.
아, 타이어 좋네.
응.
타이어 새 거네.
나쁘지 않습니다. 예, 형님.
아,
여기 응, 약간 뜨는 약간 플라스틱 약간 뜨는 느낌 같은 진동.
어, 캐스퍼 살라다가 이래서
캐스퍼. <laughs>
같은 금액이면 그거 나쁘지 않는데.
아, 그러니까 오만 킬로니까.
저도 나도 그랬는데 코나 사러 갔다가 일일팔 사러 갔다.
예.
아, 코나 너무, 코나 너무 비싼 거야.
<laughs> 대박이네. <laughs> 코나.
아, 그쵸.
와, 코나 너무 비싸.
<laughs> 따님 차. 따님이 이십 대 앉아 중후반 정도 지행해.
어.
아, 네, <laughs> 그러게요.
동안이십니다. 그래요.
근데 일일팔이 그때 십육 년식이었는데 괜찮더라고.
타보니 괜찮았어요. <laughs> 예, 코나.
코나보다 싸. 코나보다 한 칠백만 원, 팔백만 원 싸더라고.
<laughs> 오.
중고차가.
지금도 잘 타고 다닙니까?
어, 잘 타고 다니지. 안 비싸, 비싸.
와, 그러니까 지금 몇 년 됐거든요.
음, 그러게요.
그러니까 본전 뺐다 이가 금에도 싸게 주고 샀잖아요 그때.
어,
천오백인가?
천오백 정도.
십육 년. 십육 년.
그러니까 새 차 비엠더블유 샀으면 천오백만 원 감가됐을 낀데.
그쵸.
<laughs>
키로수는 한 오만 킬로가 맞는 것 같아요.
어.
뭐 오만 킬로의 어떤 상태? 뭐, 차 많이 탄 차는 아닌 것 같은데.
어.
예.
그러니까 위에서 보면 누유는 거의 없죠.
예, 위에, 위에서 누유는 없어요.
내 차보다 형님 사만 킬로를 작게 탔는데요. <laughs> 오 시리즈보다.
어, 일단 뭐 누유는 상부 쪽에 누유는 없어요.
음. 이제 diff 많이 새지 최근에.
어. 니, 어, diff 쪽에 누유는 없어요. 뭐 유튜브 많이 봤으니까 diff가 뭔지 다 알죠.
예.
그죠?
뒤에 구동계통에 이 동그란 거 있잖아요.
네.
이거 여기에 이제 누유가 많이 발생하거든요.
차는 이거 서울서 샀어요?
네.
어, 강서.
강서 서울에서 하고 경기도.
음. 녹이 없네.
어, 너, 어, 염화칼슘 없네.
염화칼슘이 없네. 그래. 깨끗한데? 거의 뭐 새 차급인데
어, 그래요?
어, 서울차 치고는 염화칼슘 전혀 없네.
하체가. 예.
이 지방차였나?
그러니까.
<laughs> 어, 왜 지방도 서울 많이 올라가, 중고차는.
예.
일단, 근데 쇼바도 뭐 아까 얘기했지만은 누유는 없어요.
누유 없습니까?
예, 쇼바 누유는 없습니다.
음.
양쪽 다 마찬가지 쇼바 누유는 없어요.
야, 이런 거는 천사백 좀 꿀 아닙니까?
천사백?
예.
와, 오, 괜찮은데? 음, 네, 디스크도 괜찮네요.
오만 킬로.
네, 브레이크 패드하고 디스크도 괜찮아요. 보통 이제 중고차 많이 사오신 분들은 디스크가 녹이 많은데 이 차는 녹도 없네. 괜찮네요. 최근까지 운행한 차 같은데요.
맞아요.
예.
음. 오, 오, 누유가 지금 현재로서는 좀 깨끗한 것 같은데?
어. 어.
국물 흘리는 게 없는데?
어, 카바에도 없잖아.
예, 없어요. 이런 거는 이제 오일, 오일 교체하면서 하고.
어, 얼강. 정도고.
와. 변속기는,
아, 변속기는 괜찮아.
어.
어, 변속기는 잘 안 새, 그래. 어, 새는 거 없, 드물지.
음. 오만 킬로밖에 안 탔으니까.
어.
내 오 시리즈보다 깨끗한 것 같은데.
그러게. 이 인테이크가 여기, 여기, 여기서 많이 새, 그래.
예. 음.
여기가 좀 오일이 젖어 있는데, 그런 건, 어, 없네.
안 새네.
깨끗하네. 인테이크는 또 보정이 안 되더라고.
어.
근데 이렇게, 여기는 또 세지.
아.
이게 인테이크잖아, 이게.
어.
터보.
이게 스프링 키로 잡혀져 있거든. 이게 밴드가 아니라 이렇게 원래 움직이는데, 어, 이걸 빼면은 안에 링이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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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일링이 있다고, 큰 게. 오, 조심해라. 오일링이 좀 이렇게 마모되고 경화돼서 이쪽으로 새는 거거든. 가스, 가스가 새는 거거든.
아,
아, 이거 뜯어서 안에 오, 그 오일링, 오링, 그거 하나 교환하면은 괜찮아질 거야.
예, 예.
안 그러면 이거는 보증 안 될 거야.
이게 보증 안 되잖아요, 이거는. 가격은 얼마 정도 하면 어디 서울 가서 해도?
어, 링만 갈아달라 하면은 얼마 하진 않을 거야. 근데 이거, 이 호스를 바꾸면 이 호스가 보통 뭐 한 이삼십만 원 이래 하거든.
십만 원? 이십, 삼십?
<laughs> 호스가.
비싸네.
아, 그러니까 링은 뭐 부족한 만 몇천 원에다가 작업비하고 하면 뭐 십만 원도 안 나오시고.
아.
예.
예.
음.
뭐, 머리 조심하고.
네.
오케이.
어, 어, 전혀 없네.
<clears throat> 전혀 없어.
엔진 쪽에는 전혀 없네요.
쇼바 안 보이시더니.
어, 쇼바도 뭐 육안상으로는 괜찮아. 나간 거 없어요. 터진 건 아니에요.
일반상으로는.
예.
암들도 괜찮고.
아, 괜찮고.
요, 요, 약간 빼인 거 이런 거는 구리스.
아, 아, 이 정도는 뭐 크게 상관없을 정도.
다행입니다. 이 정도 뭐.
어, 네.
예. 보증할 게 없네.
오,
혹시나 뭐 물어보이소, 이거.
그, 이거도 한번 보증이 되는지 안 되는지 물어보세요.
예.
네.
혹시 한번 보증된다 하면은 뭐 좋죠.
네.
그러니까. 음, 약간, 약간 빼어있네.
음, 이게, 이게 오일 필터. 이게 오일 필터. 이게 오일 쿨러고. 이게 지금은 새기 시작한 거예요.
새기 시작한 거예요?
예, 새기 시작한 거예요.
우와.
근데 아주 미세하죠. 예, 수리를 아직 급하게 해야 되는 건 아닌데, 뭐 금방 갑자기 뭐 팍 터지고 하는 건 아니니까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음, 네.
보증이 된다 하면은 보증을 한번 받아보시고, 만약 보증이 안 된다 하면은 오일 갈 때마다 새는 양을 한번 보시고 체크해서 보시고 새는 양이 많아진다 하면은 필터 하우징을 한번 바꿔주실 필요가 있어요.
어, 네.
여기, 여기 가장 잘 나가는 부분이에요. 예, 비엠 타면서 이거 한 번 다 바꿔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예, 오일 필터 하우징. 예. 이거는 거기서밖에 누유가 생길 데가 없어요. 예.
아, 알겠습니다.
그게 엔진 변속기 정도의 그런 큰 금액이 안 나오니까
안 나와요. 예.
음, 어,
걱정하실 필요 없고, 몇십만 원 안에서 끝내는 거 십 년 정도니까
예. 저,
어,
키로수 상관없이 변속기 오일 다음에
예, 변속기
음.
그럼 돈 들어갈 기 뭐 거의 한 중고차를 딱 사왔다 그냥 백만 원 정도는 잡고 백, 이백은 잡고 그렇게 깔끔하게 타면 좋죠.
네네네. 어, 네.
요 연탄 flexible, 예, flexible도 예, 괜찮고, 예.
예. 깨끗합니까? 앞뒤 다.
예, flexible 앞뒤 다 깨끗해요. 예.
와, 진짜.
앞뒤 다 뭐 크랙 하나 없. 예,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laughs> 저는 며칠 있다 교체해야 되는데 형님 내 거 주문해 놨습니까?
크랙 하나 없. 아니, 니거 차대 번호가 한 번씩 그런 차가 있어.
예. 예. 어.
그 사이드 케이블 브라켓가 부러져서 소리, 이게 소리 나는 차가 있거든.
아, 예, 예.
이거 네이버 검색하면 바로 나와, 이것도.
아, 오케이.
고질병.
고질병.
근데 크게 뭐 문제, 돈, 돈도 많이, 돈이 많이 들어가 그런 건 아니에요.
오, 씨, 하네, 씨. 바지 따뜻할 때 열면 안 됩니다.
오, <laughs> 네. 어,
냉각 사양도 괜찮고 색깔도 예쁘지, 괜찮아요.
이거 소리야, 이거 소리. 그때 영상에서도 엑스 쓰리 영상에서 봤지?
네, 맞아요.
이런 데서 잡으면 된다니까. 이거, 이거 잡, 잡힌다니까, 이거.
우와.
엔진을 하나 딱. 됐지? 됐어.
오, 우와.
잡았다, 이거. 이제 안 나.
우와.
그 뭔가 뜨는 소리가 나다니까 이제 더 정숙할 겁니다.
네, 네, 네. 우와. 네, 어.
그 소리가 저래 들리니까 차가 떨리는 것 같이 느껴지잖아요.
이게 안 들잖아요.
어, 완전 안 들리잖아요. 예, 예. 아, 갑시다.
네. 오, 확실히 달라요.
응 하는 그 소리 없어지잖아요.
네. 저는 사실 잘 모르니까 뭔지 몰랐는데 이제 아까 났던 소리가 하나도 안 나요.
예, 예.
진짜 조용하네요.
그러니까. 이리로 가죠, 지금. 아, 넘어가잖아요, 맞죠? 그래서, 아, 이걸 또 이래갖고 또 서울까지 가셔야 되는데, 좀, 이래 바로 보내드리기 좀 그렇고, 그럼 뭐, 한번 alignment도 그럼 한번 봅시다, 같이. 알겠지?
네, 좋아요.
예. 아, 변속기 진짜다.
네, 저도 여러 번 해봤어요. 반응 속도가 빠른지 안 빠른지 그만님 거 계속 챙겨보면서.
아, 진짜요. 내립시다. 수치가 많이 좀 틀어졌죠?
네, 많이 들었어요. 이거 뒤에 거입니다.
이 캠바가 좀 서가 있고, 아, 음, 둘 다 그래.
어. 네. 그리고 toe도 둘 다 아웃으로. 네.
그러니까 이게 주행이 어떻냐 하면 삼 시리즈답지 못한 좀 약간 울렁할 때 우룩우룩 하고, 예, 롤링, 근데 서스가 더 물러진 것처럼 그렇고, 그 삼 시리즈 좀 탄탄하다 아닙니까?
네. 음, 좀 롤링 생기고 좀 그랬네요. 아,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거 하나도 없고, 아, 이쪽은, 어, 그러니까 아까 우측으로 쏠린
네. 여기가 핸, 이제 앞쪽, 예,
맞아요.
거거든요.
예, 핸들도 돌아가 있고.
예, 그래서 이래가 도저히 서울까지 못 보내겠더라고. 꽤 왔어요.
아, 예, 좀 많이 불안할 수, 수치입니다, 지금.
예, 예. 그래서 좀 불안하다 했다 아닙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수치로 나타났겠네 또. 근데 사고는 안 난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수치만 나오면 누유하고 다 보고 왔거든요.
아, 그래요? 아, 네네네.
동네 카센터 가서.
음, 일단 좀, 아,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태호씨.
일단 작업해보고.
과장님 잘 하십니다.
아, 네. 잘, 잘 부탁드립니다.
과장님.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확실히 불안한 게 있었어요. 주행할 때.
진짜.
너무 신기해요.
예.
음, 말씀하신 그대로 틀어진 게 느껴져가지고.
예. 맞아요, 맞아요. 범퍼 상황이 생겼을 때 떨어질 때 따로 놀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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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이거 아까 위험하다 했는데 그래도 행지를 줬을 때 사고차 느낌은 안 났다.
네. 어, 네.
아마 수정하면 괜찮아질 겁니다.
<laughs>
나이스. 일단 태호씨 순정으로 좀 잡아주이소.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어.
항상 이 말씀을 하셔서 그래서 <laughs> 순정이 뭔가.
<laughs> 그러니까.
<laughs>
많이 돌아왔네.
네.
오, 대박. 오케이.
음,
뒤에 거 하고 이제 앞에 거 남았지.
네네. 작업 전 거.
아, 야, 좋습니다. Good, good.
네, 캠버 수치가 이제 타이어에 이렇게 누워 있는 건데
아.
네.
네.
이게 좌우 한 영 점 그래도 이 도 정도는 차이 나는데 이 정도는 그렇게 큰 수치는 아니라서 예,
예. 음. 음.
음.
주행하는 데는 크게 뭐 느껴지진 않으실 거예요.
오케이.
예, 이거는
네.
고맙습니다.
네.
태호씨.
감사합니다.
다음에 보시죠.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꼭 보시다.
아, 네.
차 멋지네. 와, 엠포. 아, 대박.
네.
가시죠, 이제. 계산했습니까?
네네, 했습니다.
예, 예.
아,
잘 나와야 되는데 아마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오, 우와.
바로 가잖아. 완전 바로 가잖아.
네.
맞아.
네, 달라요.
와, 이 질감이 달라졌다.
우와.
그 아까 내가 말했던 있잖아요. 좀 약간 뭐 불안정한 따로 노는 alignment, 와, 이 와 이랬지 이래 한 게 하나도 없어졌고, 어, 약간은 소프트하지만 연식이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주행 성능 자체는 엄청나게 좋아졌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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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그래서 더 탄탄함을 원하면 새 걸로 이제 서스를 다음에 바꿔서 타면 되는데, 고속도로 올라가서 정확하게 다시 한번 봅시다.
네.
아, 좋아, 좋아. 아, 밸런스가 봐. 스티어링 밸런스가. 야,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히네. 훨씬 좋아졌어요. 훨씬, 훨씬 안정감이 있어졌어요.
네.
느끼죠? 옆에서 탔어도.
네. 완전요.
와,
너무 달라요, 진짜.
와, 브라보. 진짜 대박이, 대박이지. 맞죠?
네. 우와.
이렇게 가쁘게 되잖아. 이렇게 안 넘어가고. 이제는 커브라서 내가 손을 싹 대는데 진짜 좋아졌어요.
네. 너무 신기해요.
와. <laughs> 만족하십니까?
너무 만족합니다.
그래서 진짜 와.
어, 너무 신기해요.
그 원래는 뭐 오늘 뭐 행행 가게도 갔다가 와 시간적으로 alignment까지 가능하겠나 싶었는데 또 그냥 보내드리기가 좀 아쉽더라고요. 생각했던 것보다 밸런스가 너무 안 나와서 차는 좋은데 잡고 나니까 완전히 다른 차가 됐습니다.
네, 완전.
그래서 너무 보람되고 기분이 좋고 좋은 차 오래오래 타이소.
네, 감사합니다. 도와주셔서.
<laughs> 아니, 요 휴게소 가서 한번 타보세요.
네.
아까하고 다른 질감이 느껴질 겁니다. 이 차로로 들어가 보시죠.
네.
오케이. 범퍼 구간 이제 질감이 어떻습니까?
어, 완전 달라요.
와. <laughs>
그 스프링 얘기하신 그런 느낌도 무슨 말씀 해주신지 알 것 같고 확실히 달라요, 지금.
예. 예. 확실히 다르죠.
네.
오히려 더 스티어링이 쫀득하면서 질감 편안해졌죠, 운전이.
네. 맞아요. 네.
아까도 내가 깍치고 있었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은 올 때 진짜 좀 살 대고만 있어도 편안한 느낌?
아, 네.
음, 이거지.
맞죠. 아, 이제 무슨 말씀인지 다 이해갔어요.
그래서 영상에서 그것 갖고 뭐 되냐, 이게 완전히 다른 차가 돼버렸잖아요.
네. 어, 맞아요. 진짜 달라요.
좋아 죽네.
<laughs> 진짜 최고.
와, 작은 돈으로 만족감 최고.
어, 그쵸.
오늘 막 잡아보세요. 기분이 째집니다. 그리고 이런 차를 사와야 된다. 그래야 어, 수입차, 중고차를 사와도 욕을 안 들어먹는 거지. 얇은 거 사오면 욕 들어먹는다니까. 이 질감이 진짜 기가 막힌, 기가 막힌. 끝.
어.
이때까지 기다린다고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조심해서 운전하시고,
네.
감사합니다.
예, 아마 만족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가는 거 보고 제가 갈게요.
네.
예. 서울까지 잘 가이소.
네.
안녕. 이렇게 구독자님께서 떠나갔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자.